안녕하세요. 수다쟁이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삼 단원 곱셈과 나눗셈 팔 차시 세 자릿수를 두 자릿수로 나누어 볼까요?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함께 수다를 떨면서 나눗셈의 원리를 이해해 봅시다. 짜잔! 오늘의 문제입니다. 수다쟁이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책 중에 안 읽는 책이 육백팔십오 권입니다. 이 책을 이십칠 권씩 묶어 도서관에 기부하려고 합니다. 몇 묶음이 나오고 남는 책은 몇 권일까요? 먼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단서를 찾아봅시다. 그렇죠. 모두 육백팔십오 권, 이십칠 권씩 묶기입니다. 식을 어떻게 세울 수 있을까요? 역시 똑똑하군요. 육백팔십오 나누기 이십칠입니다. 나눗셈을 활용하여 함께 해결해 볼게요. 육백팔십오 나누기 이십칠은 수가 너무 크니 먼저 무엇을 해야 하죠? 그렇죠. 몫의 자리를 어림해야 합니다. 나누어지는 수 육백팔십오는 나누는 수 이십칠의 열 배, 이백칠십보다 크나요? Yes! 그렇다면 몫은 몇 자리입니까? 두 자리입니다. 일의 자리를 먼저 가리고 십의 자리 몫부터 구해볼게요. 육십팔을 어림하면 칠십, 이십칠을 어림하면 삼십. 도와줘요, 구구맨. 삼십 단으로 가야지. 삼십 곱하기 이는 육십, 삼십 곱하기 삼은 구십이니까 삼십 곱하기 이는 육십. 몫을 이로 어림했습니다. 이제 곱셈으로 찾아볼까요? 삼십으로 곱해야 할까요? 이십칠로 곱해야 할까요? 그렇죠. 이십칠로 곱셈을 해야 합니다. 이십칠 곱하기 이는 계산기를 두드려 보니 오십사입니다. 육십팔은 오십사보다 큰 수이니까 이 결정. 이십칠 곱하기 이는 오십사. 육십팔에서 오십사를 빼면 십사. 일의 자리 몫도 구해봅시다. 일의 자리수 오를 내려주면 백사십오. 도와줘요, 구구맨.
삼십 곱하기 사는 백이십, 삼십 곱하기 오는 백오십이니 삼십 곱하기 사, 백이십. 몫을 사로 어림했습니다. 곱해볼까요? 이십칠 곱하기 사는 백팔. 백팔보다 조금 더 커야겠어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이십칠 곱하기 오는 백삼십오. 오케이, 오 결정. 이십칠 곱하기 오는 백삼십오, 백사십오에서 백삼십오를 빼면 십. 나머지 십은 나누는 수 이십칠보다 작나요? Yes! 몫과 나머지를 함께 말해봅시다. 몫은 이십오, 나머지는 십입니다. 알맞게 계산했는지 확인 또 해볼게요. 나누는 수 이십칠과 몫 이십오를 곱하면 육백칠십오. 육백칠십오에 나머지 십을 더해보니 육백팔십오. 정답이네요. 잘했습니다. 따라서 선생님은 이십오 묶음으로 책을 만들고 책 열 권이 남을 것 같아요. 남은 책 열 권은 수다수학 친구들에게 나누어 주어야 할 것 같아요. 두 번째, 칠십오 쪽의 이 번 문제 구백팔십삼 나누기 이십일을 해결해 봅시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스스로 해결해 봅시다. 다들 잘 해결하였죠? 함께 수다로 확인해 볼게요. 구백팔십삼은 이백십보다 크나요? Yes! 몫이 두 자리입니다. 일의 자리 몫을 가리고 십의 자리 몫부터 구해볼게요. 구십팔을 어림하면 백, 이십일을 어림하면 이십입니다. 이십 단으로 가야지. 아싸! 찾았다! 이십 곱하기 오는 백, 몫을 오로 어림했습니다. 이십일로 곱해서 확인해 볼게요. 이십일 곱하기 오는 계산기를 활용하니 백오입니다. 백오보다 작은 수가 돼야겠네요. 몫도 하나 줄여볼게요. 이십일 곱하기 사는 팔십사. 사 결정. 이십일 곱하기 사는 팔십사. 구십팔에서 팔십사를 빼면 십사. 일의 자리 몫도 구해봅시다.
일의 자리수 삼을 내리면 백사십삼. 백사십삼을 구구단표에서 찾아봅시다. 이십 곱하기 칠은 백사십, 이십 곱하기 팔은 백육십이니 이십 곱하기 칠로 어림해 볼까요? 이십일 곱하기 칠은 백사십칠. 백사십칠보다 작은 수여야 하네요. 이십일 곱하기 육은 백이십육. 오케이, 육 결정. 이십일 곱하기 육은 백이십육, 백사십삼에서 백이십육을 빼면 십칠입니다. 나머지 십칠은 이십일보다 작은 수인가요? Yes! 따라서 몫은 사십육, 나머지는 십칠입니다. 확인해 볼게요. 이십일 곱하기 사십육은 구백육십육, 구백육십육에 십칠을 더하면 구백팔십삼. 맞춘 친구들은 큰 소리로 소리 질러볼까요? 예! 칠십오 쪽의 삼 번 문제도 여러분이 스스로 해결해 보고 오도록 합시다. 잘 해결하였나요? 함께 해볼게요. 칠백팔십삼 나누기 사십이의 몫을 찾아보면 칠백팔십삼은 사백이십보다 큽니다. 따라서 몫은 두 자리입니다. 일의 자리 몫을 가리고 어림해 볼게요. 칠십팔을 어림하면 팔십, 사십일을 어림하면 사십입니다. 사십 단으로 가서 찾아보니 아싸! 찾았다! 사십 곱하기 이는 팔십. 따라서 몫을 이로 어림했습니다. 사십이로 직접 곱해볼게요. 사십이 곱하기 이는 팔십사. 팔십사보다 작아야 합니다. 한 번 더. 사십이 곱하기 일은 사십이. 아싸! 일 결정. 사십이 곱하기 일은 사십이. 칠십팔에서 사십이를 빼면 삼십육. 일의 자리 몫도 구해봅시다. 삼백육십삼을 구구단표에서 찾아볼게요. 사십 곱하기 구는 삼백육십. 구로 어림해서 사십이 곱하기 구를 해보니 삼백칠십팔입니다. 삼백칠십팔보다 작아야 하니 한 번 더. 사십이 곱하기 팔은 삼백삼십육. 팔 결정.
삼백육십삼에서 삼백삼십육을 빼면 이십칠, 나머지 이십칠은 사십이보다 작습니다. 따라서 몫은 십팔, 나머지는 이십칠입니다. 다들 맞추었죠? 확인해 볼게요. 사십이 곱하기 십팔은 칠백오십육, 칠백오십육에서 이십칠을 더해보면 칠백팔십삼. 정답입니다. 육백구십오 나누기 이십육을 해결해 보겠습니다. 잘 해결하였나요? 이백육십보다 크나요? Yes! 따라서 몫은 두 자리입니다. 육십구를 어림하면 칠십, 이십육을 어림하면 삼십이겠죠? 몇 단으로 가야 하나요? 그렇죠. 삼십 단입니다. 삼십 곱하기 이는 육십, 삼십 곱하기 삼은 구십이니 삼십 곱하기 이, 이로 몫을 어림하였습니다. 곱셈으로 확인해 볼게요. 이십육 곱하기 이를 계산기로 해보니 오십이, 오십이보다 커야 하네요. 따라서 이 결정. 육십구에서 오십이를 빼니 십칠, 일의 자릿수도 내려봅시다. 백칠십오를 구구단표에서 찾아볼까요? 삼십 곱하기 오는 백오십, 삼십 곱하기 육은 백팔십이니 몫을 오로 어림해 봅시다. 이십육 곱하기 오는 백삼십. 백삼십보다 많이 커야겠어요. 한 번 더. 이십육 곱하기 육은 백오십육. 오케이, 육 결정. 이십육 곱하기 육은 백오십육. 백칠십오에서 백오십육을 빼니 십구입니다. 따라서 몫은 이십육, 나머지는 십구입니다. 맞춘 사람은 소리 질러 볼까요? 예! 확인해보면 이십육 곱하기 이십육은 육백칠십육, 육백칠십육에다가 나머지 십구를 더해보니 육백구십오. 정답입니다. 마지막 문제 구백 나누기 삼십사도 스스로 해결해 봅시다. 다들 쉽게 해결했나요? 함께 해볼게요. 삼백사십보다 크나요? Yes! 따라서 몫은 두 자리입니다.
일의 자리를 먼저 가리고 어림해 볼게요. 구십을 어림하면 구십, 삼십사를 어림하면 삼십입니다. 몇 단으로 가야 하죠? 그렇죠. 삼십 단입니다. 아싸! 찾았다! 삼십 곱하기 삼은 구십. 따라서 삼으로 몫을 어림했습니다. 실제로 계산해 볼게요. 삼십사 곱하기 삼을 계산기로 해보면 백이, 백이보다 작아야 하네요. 한 번 더. 삼십사 곱하기 이는 육십팔, 이로 결정했습니다. 삼십사 곱하기 이는 육십팔, 구십에서 육십팔을 빼니 이십이. 일의 자리수도 내려볼까요? 이백이십입니다. 구구단표에서 찾아봅시다. 삼십 곱하기 칠은 이백십, 삼십 곱하기 팔은 이백사십이니 몫을 칠로 어림해 봅시다. 삼십사 곱하기 칠, 이백삼십팔입니다. 작아야 하니 한 번 더. 삼십사 곱하기 육은 이백사. 오케이, 육 결정. 이백이십에서 이백사를 빼면 십육. 십육은 삼십사보다 작습니다. Yes. 따라서 몫과 나머지는 얼마입니까? 그렇죠. 몫은 이십육, 나머지는 십육입니다. 확인해 볼게요. 삼십사 곱하기 이십육을 계산기로 해보면 팔백팔십사, 팔백팔십사에 십육을 더해보면 구백. 정답이 맞습니다. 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 조금 어렵지는 않았나요? 천천히 어림을 해보면서 구구단표를 가지고 해결해 보세요. 그럼 수다수학 친구들은 모두 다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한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칭찬합니다. 화이팅!